네, 지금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동악골 금재가든이라고 십칠 년 동안 운영해오신 맛집에 찾아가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어, 안동 사람이라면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동악골 금재가든입니다. 원래 매운탕이랑 어, 이렇게 앞에 있는 닭도리탕이 있는데 역시 여름엔 닭이니까 닭도리탕을 주문을 해봤습니다. 원래 점심시간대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부러 한적한 시간대인 세 시를 골라왔습니다. 이거 먹을 때는 돌솥밥이랑 같이 먹는데 안에 있는 밥을 따로 퍼내야 돼요. 누룽지를 만들 거예요. 특히 이 집은 그 닭도리탕 할 때마다 어, 뭐 이런 양념 같은 경우를, 경우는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음, 한 마리 할 때마다 하나하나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다 양념 만들어서 이 음식을 네, 조리를 하신다고 합니다. 짠! 먹어볼게요. 제가 원래 매운 걸 진짜 못 먹거든요. 완전 맵찔인데 음, 여기 양념은 너무 맵지도 않고 달달하니 맛있어서 그냥 매콤달콤하게 막 진짜 저 같은 맵찔이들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닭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? 잡내 잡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사장님이 그러시길래 닭을 잘 삶아서 잡내가 안 난다고 하셨어요. 마지막으로 피날레입니다. 아까 물을 부어놨던 누룽지를 먹을 건데 짠! 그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사장님이 남은 음식 재사용을 안 한대요. 그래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.